우리 김계리 변호사가 제 보좌관의 진술서라는 것을 보여주면서 보좌관이 메모를 적었다는 내용은 진술하지 않았다고 지적한 적이 있었는데, 김계리 변호사는 당시 제 보좌관의 진술까지 확보하고 있었고 보좌관의 글씨를 보니까 그 사람이 아니라서 제가 보좌관이 한 사람이 아닙니다라고 얘기했더니 보좌관이 세 사람이 있다고 말씀하셔서 이미 김계리 변호사는 다 알고 계세요.
증인, 그분은 우리가 나중에 물어볼 건데.
증인의 보좌관이 3명이냐고 4명이냐고 저에게 되묻지 않았습니까?
아니요, 제가 보좌관이 한 명이 아니다라고 말씀드렸죠.
증인 그때도 그랬지만 오늘 증인이 답변을 하는 곳입니다. 여기 현재에서 그러셨는데 증인이 오늘 여기서 답변을 하는 곳입니다.
근데 그 김계리 변호사는 당시 2월 달이면 한참 그 헌재에서 법리가 논쟁이 심할 때인데 그 국정원 직원의 진술을 어떻게 확보하셨죠?
그 이후에 <laughs> 김용현
원래 국정원에 있는 모든 문건은 반출되지 않도록 돼 있는데 혹시라도 불법적으로 반출된 문건을 헌재의 증거로 제출하시면서 증인으로 하여금 불리한 증언을 유도하신 건 아닙니까? 혹시?
증거 기록이 있습니다. 지금 증거 기록이 있습니다. 네.
예, 일단 거기까지 말씀하신 거 들었고요.